Calling for, calling for the light in the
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술판 크리에이터 착착 소금입니다. 오늘은 또 이게 제 전공을 했던 유니폼을 입고 여러분한테 찾아뵙게 되는데요. 저는 이렇게 유튜버이기도 했지만 그 전에는 어, 아마추어 야구 선수였습니다. 아마추어 야구 선수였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한화 이글스 또 옷을 입고 이렇게 또 찾아뵙게 됐고요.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, 바로바로 자 옆에 있습니다. 옆에 있고, 자 홈술토랑에서 보내주신 까르보나라 떡볶이, 까르보나라 떡볶이, 아, 좋습니다. 자, 오늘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! 자, 이렇게 까르보나라 떡볶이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 홈술토랑의 장점은 이 패키징에 일, 이, 삼, 사가 있어요. 그거를 순서대로만 넣기만 되는 그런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면 정말 어, 맨날 주말에 짜파게티 요리사여도 홈술토랑 이렇게 양식 요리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아주 좋습니다. 자, 소주. 자, 오늘도 회오리. 오늘도 회오리. 좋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짠! 입 좀 헹구고 까르보나라 한 입. 떡이 금방 익더라고. 나는 떡이 안 익어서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금방 됐어, 금방. 음. 음. 금방 돼가지고 아주 편리해. 음, 이렇게 집에서 홈 데이트 할 때, 음, 아주 적격한 안주인 것 같습니다. 음, 오늘 밤 너와 함께 하고 싶다. 치즈 봐. 치즈도 들어있어, 여러분. 치즈 들어있어. 음.
치즈, 치즈 일로와 임마. 치, 아 뜨거. 어, 치즈도 이렇게 한번 싹 말하고, 이거 언제까지 올라오는 거야 이거? 야, 이거 보이십니까? 야, 내 키만큼 올라가는데 이거. 아씨, 음, 음, 아주 좋습니다. 아, 다음 잔도. 아. 자, 두 번째 잔도 깜빠이. 오늘 제가 야구 선수였잖아요. 야구 선수여서 야구를 잘 모르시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한테 좀 이게 좀 야구의 입문, 좀 야구를 홍보하는 목적으로 좀 여러분하고 한잔하면서 이렇게 얘기해보고 싶어요. 예. 저는 야구를 한 약 십 년, 십이 년 정도, 십일 년? 예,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정도 했고, 씨름 선수 출신 아닌가요? 딱대. <laughs> 딱대. 딱대, 씨. 딱대, 씨. 음. 근데 또 이제 약간 소개팅 이런 데 나가서 그러지 이제. 어, 아, 혹시 저, 아, 저 야구선수 출신인데. 또 진지하게 약간 눈빛 진지하게. 아, 야구선수 출신인데 야구 좋아하세요? 아, 음, 아, 아, 저 야구 잘 모르는데. 이러면, 어, 삐, 엥, 약간, 아, 이제 글렀다. 왜냐면 내가 생각해도 야구는 약간 진입장벽이 되게 높은 것 같아. 뭐 축구나 농구나 뭐 그런 스포츠들은 이제 룰도 간단하고, 어떻게 보면은 룰도 간단하고 뭔가 이제 공이 들어가면 이제 점수가 되잖아요. 근데 나는 그래요. 아, 야구는 너무 복잡해요. 축구랑 농구는 그냥 골만 넣으면 되잖아요. 그럼 제가 딱 멋있게 얘기를 합니다. 샥 잡고. 야구가 왜 어려운 줄 아세요? 야구는 사람이 들어가야 득점이 되기 때문이죠. 이거 하면 그냥 가는 거야. 어? 그냥 가는 거야. 느낌 알잖아. 자, 세 번째도 껌배!
그리고 약간 케바케인지 모르겠는데 운동선수들은 그 특히 그 종목을 좋아하는 여자들은 잘 안 만나는 것 같아. 케바케긴 한데 이게 좀 논란이 많아요. 아니다. 어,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다. 아니다. 싫어하는, 그, 모르는 사람을 만난다. 이쪽 케바케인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그쪽이었거든요. 제가 야구 선수였는데 어, 야구를 모르는 여자들을 만나고 싶었어, 나는. 어, 일도 모르는 여자들. 어. 왜냐면 음, 내가 뭐 저 주말 평일에 이제 야구를 막 진짜 힘들게 했어. 아, 막 너무 힘들어. 너무 힘든데 주말에 딱 힐링하려고 여자친구 딱 보러 가면은 주 여자친구도 야구 얘기를 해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어? 어, 들이대. 어, 어떻게 해야 돼? 어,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음. 그래가지고 저는 뭐 여자 만날 때 약간 김흥국 씨 따라했는데 저는 여자 만날 때 약간 야구를 좀 모르는 사람이 낫지 않을까 어, 생각을 했었어요. 음. 지금 우리나라가 어? 야구의 종주국인 미국한테 그 역수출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배트 플립, 소위 말하는 빠던. 이거는 미국에서 빠던한다 이러면서 그냥 머리에 공 이렇게 날라오는 거거든. 음? 근데 우리나라는 빠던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뭐 상대 대운, 대답을 맞췄다. 어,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인사도 하고. 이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요. 예, 우리나라는 그런 게 있어서 오히려 오리지널들이 좀 흥미를 갖고 있지 않나. 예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빠던하면은 이게 그 미국에서 빠던하면은 되게 어, 너 무시하는 거야. 나는 이렇게 너, 이, 네 공을 어, 가볍게 쳐버렸어. 어, 난 널 무시할 거야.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. 어, 좋습니다. 네. 자, 짠! 그리고 이 그런 말이 있어요. 여성분들 잘 들어보십시오. 그 운동선수가 최고의 남편감이다. 그 왜냐? 음, 왜냐?
돈 일단 보장합니다. 프로야구 최저 연봉이 이천칠백만 원이거든요. 근데 뭐 그거를 이제 뭐 고등학교 졸업해서 번다던가 우리는 이제 그렇게 마일리지가 쌓, 쌓여, 마일리지가 쌓여 가는데, 뭐 고등학교 때 뭐 이제 스무 살 때 고졸 신인들은 이천칠백을 받고 시작하는 거야. 계약금 플러스고. 그리고 이제 대학 졸업하고 되시는 분들 스물셋에 이제 스물넷 됐을 때 이천칠백 버는 거야. 우리 이십 대들 생각해 보십시오. 우리 이십 대 돈 벌기 얼마나 힘들어요. 지금 취업난에 엄청난 거거든. 뭐 스포츠도 마찬가지지만 일단 되면은 이천칠백이야. 와, 이 벌기 힘든 돈이거든. 이게 뭐 이거 무시 못하는 금액이에요. 이천칠백이면 한 이, 이 연봉이. 응? 그렇게 막 돈 잘 벌어와. 또 잘하면 억대 연봉이야. 돈 잘 벌어와. 그리고 어? 이 또 와이프들이 좋다고 하는 점이 또 그거더라고. 응? 남편이 집에 없어. 근데 이게 케바케야. 이것도 케바케야. 근데 일, 칠 일 중에 삼 일은 집에 있는데 그 사 일은 집에 없다는 거지. 어, 그러면 외롭기도 하지만 뭔가 자유롭기도 하고, 예. 그런 것도 있고, 무엇보다 알잖아, 알잖아. 운동선수 허벅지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. 근데 남편은 운동선수 만나야 됩니다. 예. 자, 그러면 오늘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여덟 시 반인데 마무리하고, 또 예, 다음 주 수요일이나 어, 또 제가 스케줄 변동되면 제 인스타그램에 올리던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행복한 밤 되시고, 음, 아프지 마시고, 예, 앞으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Calling for, calling for the light. In the